그래도 어제 좀 움직였던 종목 제가 리포트 쓰신 거 한번 공부를 해볼까요? 자, 장중 핫 종목입니다. 어제 오늘 좀 변동성이 있는데요. 이녹스 어제 아침에 좀 강세를 보였었는데 088399인데요. 그러니까 참 주식이 참 어렵습니다만 요즘은 어쨌거나 좀 많이 오르면 일단 한번 좀 팔아보고 또 보고 이런 게 필요할 것 같아요. 참 변동성이 심한데 본질을 보겠습니다. 이녹스는요. 네, 제가 리포트 썼는데요. 결론적으로는 만약에 이 종목에 물려있다 그러면 그냥 보유. 제가 덜 깨지고 안 깨지고 덜 깨지는 게 중요하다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안 깨지고 덜 깨지는 려면 일단은 네, 기업 가치 대비 저평가주, 전도 유망한 성장주 이쪽을 가시는 게 중요하다. 그래서 우리가 주식을 사면 물리는 일이 흔하잖아요. 물려서 본의 아니게 장기 투자 가는 경우가 많은데요. 얘는 들고 있더라도 회복할 가능성이 충분하다. 자, 자본금 47억 예쁘네요. 사이즈 좋죠. 유보율 5000% 이것도 괜찮네요. 그래서 요거는 악재가 있더라도 버티는 힘이 있다. 자, 그래서 이 회사의 핵심은 지주회사입니다. 지주의 핵심은 어떤 회사냐? 요 이녹스에코엠 요겁니다. 요게 지금 보배죠. 뭐 이녹스 첨단 소재야 뭐 상장사로 알려진. 그래서 제가 좀 비유입니다. 비유를 한다면 에코프로를 비유하면 이건 에코프로 BM에 해당하는 거고, 이녹스 에코프로 이노베이션급. 그래서 상장사에서도 우량한 게 있지만 비상장사주의 매력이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이녹스가 매력이 있다. 결국에 에코프로, 이녹스 에코엠을 사는 마음으로 이녹스를 충분히 살만하다. 근데 지금 주가 약세는 뭔가요? 실적이 2분기 실적이 좀 안 좋게 나왔거든요. 근데 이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. 이 회사가 지금 막 분기 실적에 따라서 회사의 운명이 결정될 만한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이녹스 에코엠은 원래 TRS라는 회사였는데 이번 주총에서 이녹스 에코엠으로 바꿨네요. 뭐냐? 자, 우리가 태양광이나 반도체 공정하면 실리콘 웨이퍼잖아요. 그런 거 하다 보면 찌꺼기들이 나옵니다. 그 찌꺼기에서 실리콘 파우더를 회수하는, 꼭 먹고 알 먹고네요. 그래서 이걸 가지고 전에는 이게 막 그렇게 쓸모가 없었는데, 아하, 이제 시대가 바뀌어 가지고 음극재에다가 이제 지금 실리콘을 넣는 상황이 되니까 오호, 이게 쓸모가 크게 생겼네요. 이렇게 된 거죠. 그래서 고순도 불순물이 없는 적은 이래가지고 그래서 지금 실리콘 음극재 우리가 2차전지 배터리는 다 지금 개발 초기 단계라 그랬죠. 그래서 온갖 얘기 뭐 나트륨 뭐 배터리도 있고 심지어는 산소 배터리도 있습니다. 온갖 얘기 다 나오는데 초기라서 그래요. 그래서 실험실에서 온갖 거 다 해볼 수 있는데요. 실리콘 음극재 시장도 실리콘 산화물 하는 경우도 있고 실리콘 탄소 복합체 계열도 있고 이렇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. 근데 이걸 다 할 수 있는 국내 유일의 업체다 하는 거고요. 그래서 나노 대주전자재료는 여러분 다 아시고 포스코홀딩스, 한솔케미칼도 다 음극재, 실리콘 음극재를 하겠다 하는 겁니다. 왜냐? 이제 음극재 쪽에서 또 배터리 성능을 개선시키려고 하니까 실리콘을 넣으면 당연히 그 기존의 흑연보다 한 6배 정도 되는 리튬 이온을 품을 수 있으니까 굉장히 용량이 커지겠죠. 그럼 이 집들이 다 실리콘 파우더가 필요하겠죠. 사가야 되니까. 수요처는 늘어나고 공급처는 유일하다. 이런 점이. 그러니까 증설을 막 하고 있고, 그래서 앞으로 올해부터 매출이 본격화된다. 괜찮네요. 그래서 지금 이 최근에 330억을 자본을 조달했는데, 기관 투자가들이 5곳이 들어왔는데 기업 가치가 1,500억 이상으로 평가했다. 기관 투자가들이 1,200억 value 들어와도 나중에 IPO 하면 충분히 먹을 수 있다 판단했다는 거죠. 그래서 이건 기관들도 어쨌거나 기관이 투자했다는 기관이 분석해서 이거는 싹수가 보인다 이렇게 했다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미래가 보인다. 그 알톤 스포츠는요, 말은 이제 스마트 여러분 전동 킥보드 이런 거 1위 업체인데 여기가 중국에서 폐슬러지 마찬가지 여기서도 갖고 오겠다. 그래서 이 회사는 이런 거는 실적으로 볼 게 PER 이런 개념으로 볼 게 아니까요. 시가총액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은데 지금 시가총액이 3천억 내외입니다. 아주 내용에 비해서 싸죠. 시총 3천억 내면. 그래서 지금 실리콘 음극재 관련주들 대주전자재료, 나노신소재 이런 거 다 1조 5천억씩 하지 않습니까? 그다음 제이오도 1조입니다. 그래서 이 동네는 좀 방귀를 끼면 시총이 1조인데 이 회사가 3천억이면 싸다. 1차적으로 저는 한 시총 한 5천억 정도는 가지 않겠어 하는 마음으로 대응하신다면 그래서 결국 시장이 지금 남아있는 거예요. 근데 문제는 지금 시장이 네, 이렇게 한가롭다 그럴까요? 좀 차분하게 개별 종목을, 2차전지 개별 종목을 분석하고 주가에 반영할 만한 장이 아니잖아요. 지금 매일 에코프로 때문에 우르르 왔다 갔다 하는 장이라서 반영이 안 되는데, 시장이 좀 안정되면 이녹스 같은 게 튀어오를 수 있다. 그래서 기억해 두셨다가 시장이 좀 움직인다, 안정됐다 싶고 기관이 움직임이 있으시면, 또 음극재에 관한 종목들이 움직인다 싶으면 이녹스를 먼저 한번 공략해보는 이렇게 전략이 적절하겠습니다. 머릿속에 담아 두십시오.